저는 좀 보이는 신이 한 분 계시긴 합니다.
어떤 신?
조인성 신이라고.
믿는 종교가 있으시면?
저는 솔직히 공식적으로 천주교입니다.
아니, 비공식적으로는 믿는 신이 있으십니까?
조국장, 인성신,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는 씻기 경례 필승.
필승!
뭐 필승.
바로
내가 먼저 내리고 니들이 내리는 거 아니냐? 아니, 일단 앉으세요. 예, 앉으세요.
이
두 분 다 군대 갔다 온 거 맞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해병대 몇 기세요?
896기입니다.
어디 출신이십니까?
특수수색대입니다.
확실해요?
예, 맞습니다.
왜 군대 얘기를 한 번도 들은 적이 없죠?
국가 기밀입니다.
2000년대 초반에 대전역에서 뽀대를 봤다는 분이 계시는데 혹시 거기서 기차 관리하는 거 뭐 그거에 대해서 좀 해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무슨 이유입니까?
그날 VIP가 그날 왔습니다. 거기
근데 왜 공익근무요원 옷을 입고 계셨죠?
위장술입니다.
해병대 군가 한번 들어볼까요?
빠따로 아구창도 나 홀로 씹어삼키며.
캠프 갔다 온 사람 아니죠?
맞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UDT요?
사나이 유티 백전백승입니다. 무사트 특별과정.
<laughs> 그거 이근대위 아니에요?
아,
그쪽 군번줄 좀 보여주세요. 군번줄은 없어요 혹시?
국가기밀.
UDT 동기가 누구 있습니까?
육춘서 있습니다. 육춘서.
육준서 씨가 백이사님 동기예요?
지옥주 같이 지냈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하신 그 육준서 씨랑 동기인 사실은 제가 제 인맥들 총동원해서 제대로 한번 후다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제 아는 형사 혹은 탐정들을 고용해서 육준서 씨가 너랑 동기였는지 확인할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아시겠어요?
예.
얘기할 거 있으면 하세요.
사나이 유티.
<laughs> 두 분 다 왜 자꾸 이 옷을 입고 다니는지 저도 이해가 가지 않지만 저희끼리 뭐 회식해서 노래방이나 혹은 나이트 갈 때 제발 이 옷 좀 입고 오지 말아주세요. 쪽팔려서 그래요.
저희는 빛이 나옵니다.
제가 한 번쯤은 다뤄보고 싶었던 주제여서 오늘 그 주제로 한번 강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요. 일단 서두에 좀 말씀드릴 내용이 뭐냐면, 제가 오늘 이야기하는 내용들은 제 주관적인 해석에 의해서 그리고 또 주관적인 경험에 의해서 말씀드리는 것 뿐이니까 혹시 오해하지 마십시오. 네네네. 종교를 믿는 건 참 좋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지만 극소수의 사람들이 간혹 본인이 신이 아닌데 한 인간일 뿐인 사람들이 잘못된 부분들을 오늘 얘기를 좀 해보고 싶어서 종교라는 제목을 주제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첫 번째로 제 인생의 종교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말씀드릴게요. 초등학교 때 교회를 다닙니다. 왜? 교회를 가면 달란트를 줘요. 그러면 교회 행사 때 떡볶이랑 빈대떡을 공짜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활절에는 삶은 달걀을 30개 정도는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크리스마스 때는 입이 새까매질 정도로 초콜릿을 먹을 수 있어서 초등학교 때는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때는 신앙심이란 게 좀 없었죠. 아마 대부분 다 비슷할 겁니다. 고등학교 때 동대부고라는 고등학교를 나왔는데 여기가 불교재단입니다. 마하반야 바라밀다 신경 관자재보살행시. 제가 이렇게 반야심경을 외울 정도로 학교에서 불교 공부를 많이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는 반야심경을 못 외우면 발바닥을 팼어요. 학교 자체가 불교재단이다 보니까 행사 있을 때 봉은사 가서 막 절도 드리고 막 그랬었어요. 그때도 뭐 신앙심은 좀 없었죠. 그리고 저는 이제 군대를 갑니다. 제가 군대에서 천주교를 믿었던 이유 중에 단 하나의 이유는 뭐냐면 신부님이랑 수녀님이 저를 되게 이뻐해 주셨어요. 사실 날 좋아하시는 분들 옆에 가 있는 게 더 마음이 편안하겠다. 왜냐면 군대를 늦게 갔기 때문에 저도 정신적으로 좀 많이 힘들었던 시기예요. 그래서 군대에서는 제가 천주교를 다녔습니다. 세례명도 있었어요. 세례명은 레오. 근데 레오라는 세례명 뜻 자체가 모든 사람들에게 바라보는 직업을 가진 자다. 그리고 그 자는 모든 이에게 도덕적인 행위를 취하는 사람을 레오라고 많이 세례명을 쓴다고 해서 세례명을 레오라는 걸로 제가 받았습니다. 그리고 종교를 안 믿었죠. 한 5, 6년 정도를 종교를 안 믿다가 30대 중반에 교회를 갑니다. 너무 힘든 시기에 제가 교회를 갔는데 목사님이 안수기도를 이렇게 해주셨어요. 근데 그때 흘렸던 눈물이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흘렸던 눈물에 통틀어서 그때 제일 많이 울었습니다. 뭐라고 할까요? 목사님의 그 손 안에서 느껴지는 그 뜨거운 기운이 저를 너무 펑펑 울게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어떤 삶에 대해서도 반성도 하게 되고 그때부터 이제 교회를 열심히 다녔습니다. 그리고 많이 힘들 때마다 새벽 기도도 가고 그러면서 사실 종교적으로 사실 저도 정확하게 선이 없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교회도 다녔다가 성당도 다녔다가 절도 다녔다가 근데 지금 마음속에 이제 하나님이 계시죠. 근데 마음속에 신이 있다는 건 참 감사한 겁니다. 저 마음속에 어떤 위안과 은혜와 또 축복을 주기도 하기 때문에 그래도 좋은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첫 번째로 말씀드릴 종교 집단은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 제가 이제 교회를 다니면서 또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했어요. 제가 이제 많이 힘들 때 갔던 교회에서 이제 교회 다니면서도 이제 교회 신자들 이렇게 만나지 않습니까? 사실상 정체가 분명한 사람이잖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교회 가니까 처음에는 제 인상이 좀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사람들이 많이 안 다가왔어요. 그리고 막 웃고 이렇게 다가오는 게 전 싫었어요, 솔직히.
왜냐면은 찬송가 부를 때마다 눈물을 흘리고, 기도 들을 때마다 눈물을 흘리고, 말씀 들을 때마다 눈물을 흘리고, 이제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나고 1년이 지나고 하니까 슬슬 사람들이 본색을 드러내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 중에 극소수의 몇 명이 저하고 비즈니스를 하려고 해요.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정말 하나님의 어떤 은총과 은혜를 받기 위해서 가는 진정한 분들이 있죠. 하지만 몇몇 사람들은 혹은 자기의 뭐 그 근처에서 장사라든 정치인이든 사업을 하든 이런 연결 라인들을 위해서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너무 많다. 어느 교회를 또 갔는데 거기 교회에서 ATM기를 봤어요. 헌금을 할 수 있도록 유도할 수 있는 그런 교회들을 봤는데, 재단 자체를 운영하려면 분명히 돈은 있어야 되겠죠, 사실. 근데 말씀 중에 자꾸 은연 중에 돈 얘기를 꺼내세요. 제가 너무 실망한 거예요, 사실상. 이게 마음이 쓰여서 사실상 헌금도 하고 십일조도 내고 해야 되는 건데, 자꾸 뭘 할 테니 뭐 내놔라 내놔라, 네 거 아니다 다 내놔라, 이런 거 말씀이 자꾸 그런 것들을 유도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제가 교회를 안 가게 되더라고요. 그냥 마음속에 하나님만 있다고 생각을 하고, 뭐 밥 먹을 때 기도하던가 아니면 뭐 힘들 때 조용할 때 뭐 차 안에 좀 기도를 하던가, 그렇게만 지금 사실 종교 활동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그런 극소수의 사람들 안 좋다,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목사님 대부분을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사실상. 목사님들도 얼마나 신학대학 다니면서 고생하셔서 그 자리에 계신 겁니까, 사실. 그렇잖아요. 왜냐하면 사람이 힘들 때 분별력이 없어지는 건 솔직히 사실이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조금 악용하려고 했던 부분들이 좀 보이지 않았나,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두 번째, 불교. 제가 <laughs> 아는 형님 중에 절을 지으신 분이 있어요. 절에다 투자를 하신 형님이죠. 근데 그 스님이 옛날 때 좀 놀았던 스님이세요. 발목에 전갈 문신이 있으신데 가끔 이제 형님한테 가갖고, 그리고 우리 전갈이 목이 말랐나, 이게 애가 전갈이 쫙 쪼그라들었습니다, 이런 말씀을 좀 하시는 스님이에요. 근데 그 스님네 절이 예전에 대박이 났어요. 불상 그 손끝에 우담바라가 하나 이렇게 요만한 낙엽이 하나 생겨가지고 그것 때문에 기사가 났는데 그 절이 대박이 났어요. 제가 아는 유흥을 많이 타는 형님이 있어요. 그 형님을, 그 스님을 모시고 유흥도 많이 가서 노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너무 깜짝 놀랐어요. 이거는 팩트예요. 그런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제 믿음이 안 가는 거예요. 솔직히 그런 스님인데 제가 어떻게 믿음을 갑니까? 막말로 얘기해서. 근데 제가 한 2, 3년 지나고 나서 물어봤어요. 형님, 그 스님은 어떻게, 그 주지 스님은 잘 지내세요? 전갈 스님은? 빵에 갔다. 예? 빵에 갔다. 돈을 많이 벌고 사실 하니까 나쁜 거에 손을 대셨어요. 약을 하셨어요, 약을.
지금도 이제 차디찬 거기 철장 안에 계시는데 나오시면 이제 안 그러셔야 되겠죠. 문신도 때타올로 지우시던가. 아, 근데 진짜 오해하지 말으셔야 될 게 진짜 좋으신 분들이 너무 많아요. 종교인들 분들 중에서 목사님들도 그렇고 또 주지스님들도 그렇고 좋은 말씀 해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법륜스님 같은 경우는 너무 배울 점이 많잖아요. 사실상 저도 종교는 크리스찬이지만 법륜스님 말씀이랑 책을 다 읽어봤어요. 그 정도로 배울 점이 많아요. 근데 간혹 이런 종교인들 때문에 그런 분들도 타격을 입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Chapter 3, 무속인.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무속인 채널에서 합방 제의를 진짜 많이 받았어요. 근데 무속인들이 저한테 출연 제의를 해서 갔는데 왜 무속인들이 제 눈을 못 보는 거죠? 제가 이미지가 좀 세서 그런가요? 왜 그런 거예요, 도대체?
고수를 알아보는 거죠.
저도 약간 그런 매사기가 있어서 좀 그런 거죠. 저도 이제 무속인 분들이 너무 많이 계신 건 알아요. 그래서 굉장히 신뢰가 될까 봐 사실 그것도 되게 조심스러운데, 무속인도 어쨌거나 어떤 신을 믿고 신을 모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사실상? 근데 진짜 정성스럽게 새벽에 가서 밤에 가서 산에 가서 모시고 천도제인가 막 이런 제사도 지내갖고 어마무시하게 막 하고 하는 걸 알아요. 아는데 간혹 내가 인생 풍파를 다 겪어보고 했다고 나 저 사람만 딱 보면 알아, 그래갖고 시작하신 분들이 좀 있다는 얘기예요. 그건 되게 잘못된 생각입니다. 그리고 무속인이 된 것에 대해서 어떤 뭐 집안적으로 내력이나 혹은 뭐 누가 아파서 진짜 하시는 분들이 진짜 있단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근데 그게 아닌 목적이 돈인 분들도 꽤 있다, 이런 생각이 꼭 들더라고요. 그 무속인들 중에서 정말 정성스럽게 제를 지내고 그런 분들이 대체 몇 분이나 계실까? 이런 좀 의문점이 들더라고요. 대다수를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극소수의 사람들은 혹시 이것 때문에 하는 게 아닌가, 그리고 어느 정도의 지식 때문에. 그래서 저는 정말로 진짜인 분들에게 피해가 안 가는 행위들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사실상 연예인도 보면요, 진짜들 있고 가짜들이 너무 많아요. 프로는 프로끼리 알아봅니다. 근데 아마추어가 아무리 프로인 척 해봤자 그 사람 속내가 다 보입니다, 사실상. 무속인들도 마찬가지예요. 가짜는 보여요. 진짜 눈을 속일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진짜 신을 모시는 사람들은 이게 목적이 아니에요. 지금 뭐 교회도 그렇고 그리고 또 불교도 그렇고 무속인 분들도 그렇고 너무 이게 목적이 돼버리면 본질 자체가 흐리거든요, 사실상. 그래서 좀 잘못됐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교회든 뭐 불교든 그리고 또 그 외에 또 신을 믿는 어떤 무속인 분들이든 결국은 보이지 않는 신을 믿는 겁니다, 사실상. 저는 신이 있다고 존재한다고 믿고 있습니다, 사실.
힘든 일 있을 때마다 항상 기도하고요. 그래서 저는 모든 종교가 서로서로 좀 존중하고 배려하고 그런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종교는 믿는 것은 여러분들 마음입니다. 모두가 여러분들 마음이에요. 어느 집단에서든 그 극소수의 사람들로 인해서 전체를 욕먹이는 겁니다, 사실상. 그래서 그 극소수의 사람이 내가 되지 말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어떤 멋진 종교인이 되시고 그리고 멋진 신자, 신도가 되길 전 바랍니다. 혹시 질문 있습니까?
예, 질문 있습니다.
네.
신도 어찌 보면 하나의 인간이었지 않습니까?
네.
누군가 신이라고 지칭해주면 신이 아닙니까?
그게 바로 이단 아닐까요? 내가 어떻게 내 스스로 내가 신입니다라고 얘기합니까? 이게 사실상 종교를 안 믿는 사람들은 그 허구야. 그런 인물이 어딨어. 그 사람도 사람이었고 죽었어. 근데 무슨 신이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사실상.
저는 좀 보이는 신이 한 분 계시긴 합니다.
어떤 신이?
조인성 신이라고.
<laughs> 인성이가 최근에 본 아이 중에 네가 제일 간신 같대요. 너를 제일 못 믿겠대. 종교를 참 두 분 다 안 물어봤네요.
네네네.
믿는 종교가 있으시면?
저는 솔직히 공식적으로 천주교입니다.
아, 그러세요?
예.
아니, 비공식적으로는 믿는 신이 있으십니까?
조국장, 인성신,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 오늘 종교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고요. 참 어렵고 무거운 주제였습니다. 어떤 종교 집단이든 서로 존중하고 보이지 않는 신이지만 신만 바라보고 내 마음의 평안과 은혜를 받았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버울 선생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예!